돈을 많이 벌고 싶은 미용사라면 뭘 잘해야 되죠?
그냥 생각나는 대로 이야기를 하자면 어, 굳이 미용사가 아니더라도 많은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적인 케이스, 공통적인 사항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제가 가진 강점이라고 생각해가지고 저는 그걸로 실제로 결과도 많이 보고 지금도 그리고 뭐 하다 보니 별명도 생기기도 하고.
네네. 음.
뭔지 알겠어요? 아, 아, 아! 아, 아, 아! 네, 루틴 대통령이라고 해서 그 말은 꾸준함을 이야기를 하는 건데 저는 그거를 믿어요. 예전에 뭐 믿냐고 막 물어봤잖아요.
네.
저도 곰곰이 생각해보다가 제가 믿는 게 있더라고요. 이걸 좀 풀어서 멋있게 좀 이야기하면은 축적된 시간의 힘을 믿어요.
음.
그 말이 결국 꾸준함이거든요.
음.
시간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가지고 어느 순간 그게 결과로 만들어져 있는 형태.
음.
그렇다고 시간이 그냥 허송세월 보내라는 말이 아니고 쌓여야 된다는 거예요.
음.
오늘 내가 했던 어떤 행위가 뭔가 축적, 나에게 축적돼서 또 내일을 기다려야 되고 또 내일은 내일에 또 시간이 쌓여서 축적이 되고 그 시간에 유의미한 행동을 해서 그게 반복적이고 어, 작은 거더라도 꾸준하게 하면은 뭐라도 결과를 만들어낸다. 그래서 대부분 성공한 케이스의 사람들은 단발적으로 뭐 성공한 사람은 없다고 보고 그런 뭐 로또가 아닌 이상 대부분은 그 과거의 과정에 있어서 수많은 시행착오와 결과를 통해서 하나만 일관되게 해왔던 사람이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그래서 스토리도 하나 올렸잖아요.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보셨나요? 저 삼 개월 전 저랑 지금의 저를 올렸어요.
음. 음.
그리고 그 밑에다가 어 그냥 뭐 없다, 그냥 나는 꾸준했을 뿐이다, 뭐 이런 멘트를 썼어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한번 해주고 싶어가지고 올린 거긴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진 장점이기도 하면서 제가 성공할 수 있는 비결이 있다면 아마 이거지 않을까 싶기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성공한 케이스가 있다면은 그들의 공통점은 꾸준함이었다. 시간의 축적의 힘을 믿는다.